안녕하십니까, 박 대표입니다. 네, 이번 방송 일신석재와 그외 DMZ 관련해서 DMZ 관련된 종목도 오늘 움직임이 나온 상황인데 어떤 종목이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고, 또 남북 간에 지금 현재 뭐 긴장, 뭐 평화 모드는 아니죠. 대화를 하고 뭐 그런 부분은 아니고 또 무인기 이슈도 있었고 그런 가운데서 DMZ 관련된 종목들이 왜 움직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일신석재가 상한가를 찍었다가 지금 밀린 상황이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, 그리고 먼저 움직인 건 코아스가 먼저 이렇게 움직였다가 이렇게 움직였습니다. 그랬지만 동전주다 보니까 관심을 덜 받았는지 일신석재가 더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으며, 어떤 내용 때문에 움직였냐라고 봤을 때는 바로 군사시설보호구역 해제 완화 법률 개정 추진한다라는 내용이 주가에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이 내용이 사실 어제 저녁에 나온 기사였는데 오전에 바로 부각이 되진 못했다가 오후 시간이 좀 지나서부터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아무래도 기사가 한번 나오면, 특히 한 개의 언론사에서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면 그 기사가 좀 퍼지는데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런 시차가 걸리면서 증시에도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지금 DMZ에 대한 면적이 뭐 크게 주목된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DMZ 관련된 뭐 DMZ 테마 종목의 경우는 아무래도 남북 간의 평화에 대한 뭐 그런 뭐 대화가 오가고 그런 관점 가운데서 주가가 움직이는데 지금 뭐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. 그런데 이러한 부분이 나오면서 현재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뭐 남북 간의 그런 상황과는 조금 맞지 않는데 움직여서 의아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러한 배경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, 일신석재가 현재 뭐 상한가 찍었다 밀린 상황, 이렇게 강한 흐름, 그 다음에 코아스, 추가로 삼륭물산, 그 다음에 뭐 크라운 해태홀딩스라든지 용평리조트, 요 정도 뭐 여러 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, 그래서 이런 종목 위에도 DMZ 관련된 종목들, 지금 뭐 음봉의 흐름 나오는 종목들도 있는데 조금씩 뭐 반응을 조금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일신석재가 가장 강했기 때문에 일신석재를 일단은 주목을 해봐야겠고, 그 다음 뭐 삼륭물산 정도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 측면이고, 코아스 같은 경우는 동전주다 보니까 조금 빼놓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에 대해서도 생각이 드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테마의 흐름이 아까도 이야기드렸지만 원래는 코아스가 먼저 세게 움직였는데 일신석재로 넘어가면서 움직였어요. 최근에 이 테마가 잡히더라고 해도, 테마가 형성된다고 해도 그 안에서 대장주가 꽤나 빠르게 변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대장주라고 생각한 종목이 다음번엔 잘 못 가고 그 다음 한 템포 쉬었다가 다시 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은 상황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, 그래서 조금 이쪽 같은 테마 내에서도 이쪽 저쪽 따라가다가는 오히려 엇박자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역발상으로 지금 굉장히 변경이 많이 되니까 오히려 나는 꿋꿋하게 이렇게 처음에 강했던 종목 위주로 보면 좋은 방법, 좋겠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어제 뭐 다른 어제 오후 막판에 움직였던 테마에 있어서 그러한 흐름이 있었는데, 가볍게 좀 이 영상과는 좀 내용이 멀어지긴 하지만 이야기를 좀 해보면, 라온시큐어가 움직인 이유가 은행권의 생체인식에 대한 부분이 있었어요. 그런 이슈가 있었는데 장중에는 걔가 가장 강했는데 시간에서는 다른 종목이 강하고 또 오늘은 또 다른 종목이 아예 그 이슈로 상한가를 가 있죠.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순환이 좀 빠른 뭐 그런 시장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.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을 입장할 수 있고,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, 속보 관련된 부분, 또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